네, 안녕하십니까. 온브레인티비의 지식소믈리에 서가산입니다. 오늘은 토마토라고 하는 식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예. 여러분 토마토 좋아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번에 식당에서 어떤 어린아이가 엄마한테 토마토 맛없다고 막 칭얼거리는 거 봤는데 그 아이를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네가 토마토 맛을 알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여러분 <laughs> 어, 토마토 소스가 없는 뽀모도로 파스타, 이게 말이 성립이 안 되죠. 예. 토마토 진짜 항상 슈퍼푸드에 하면 십 대 슈퍼푸드에 항상 들어가고 정말 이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되는 식물입니다. 굉장히 몸에 좋은, 정말 웰빙에 빠져서, 빠져서는 안 될 그런 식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의외로 토마토에서 잘 모르고 있죠. 어떤 아이한테 물어봤더니 토마토 어디서 나냐고, 어디서, 어디가 원산지냐고 물어보니까 예, 전라남도라고 대답했다고 하는데 <laughs> 토마토의 원산지는 남, 남미입니다. 남미. 예, 이거 우리나라 토종식물이 아니에요. 그래도 정말 잘 귀화한 식물로서 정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죠. 예, 한번 봅시다. 예, 토마토. 예, 문화어. 문화어는 저 북한, 북한에서는 도마도라고 부른다죠. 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도 도마도라고 그랬었어요. 그죠? 예. 가지목 가지과의 식물이다 또는 그 열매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미가 원산인 한해살이 풀. 한해살이 풀이라는 건 뭔지 아십니까? 한해살이 풀이라는 것은 어, 한 해에 이렇게 과일도 맺고 씨까지 맺은 다음에 이제 다 죽어버리는 걸 얘기하죠. 그렇죠? 예. 그래서 키는 일 미터, 삼 미터의 노란색 꽃이 핀다. 열매는 리코펜에 의해 붉은색을 띠며 식용 목적. 여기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죠. 예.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역사를 한번 먼저 보면, 앤드류 스미스의 저서 아메리카의 토마토에 따르면 토마토는 남아메리카 서쪽 해안의 고산지대에서 유래한 것으로 여겨진다. 스미스는 스페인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는 토마토가 재배되었거나 식용으로 사용된 증거가 없다고 지적한다. 그러니까 스페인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원주민들은 토마토를 먹지 않은 것 같다라는 이야기죠. 네. 그리고 많은 원예학적 지식들이 유럽인들의 도래 이후 사라졌다. 그러니까 유럽인들이 원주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원예학적 지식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것들이 유럽인들이 오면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떻게 재배하는지, 어떻게 보관하는지, 씨앗을 어떻게 채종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지식이 사라졌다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토마토는 중앙아메리카로 이주하게 되었다. 그 지역의 마야, 마야 문명, 그리고 또 다른 민족들은 이 과일을 요리에 사용하였다. 중앙아메리카에서는 요리에 사용하고 있었다고 하네요. 원주민들이. 그 남아메리카의 서쪽 해안 고지대에는 사, 사라졌다고 하고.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아메리카의 토마토에 보면 어, 그 서쪽 지방에 그 고산지대에 사는 원주민들도 혹시나 사용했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자, 먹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 그 기록이 없다는 거겠죠. 십육 세기에 이르면 토마토는 남부 멕시코와 여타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었다. 예, 남부 멕시코와 그 지역 중미 쪽까지. 푸에블로들은, 푸에블로가 뭔지 볼까요? 예, 푸에블로. 아이고, 별로. 이거 아마 원주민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토마토의 씨를 섭취하는 것이 예지의 능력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다. 부드럽고 작은 토마토의 돌연변이인 크고 덩어리진 토마토는 중앙 아메리카에서 유래했고 널리 재배되었다. 아, 그러니까 돌연변이인 큰, 큰 토마토는, 어, 중앙 아메리카에서 유래했고 재배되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중미의 이 덩어리진 큰 토마토가 현재 재배되고 있는 토마토의 직접 조상이다. 예, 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토마토가 맨드레이크와 닮았다는 이유. 맨드레이크는 음, 예, 가지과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거 맨드레이크는 그 유럽에서 예, 제, 저기 그 채취되는 건데 뿌리의 모양이 사람의 손가락과 유사하다고 해서 마법 의식에 사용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마토의 원산지 남아메리카 에덴 동산이며 선악과가 바로 토마토다 라는 인식이 더해져서 최소한 백오십 년간 기독교들에게 냉대를 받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법 의식에 쓰이는 맨드레이크가 닮았고, 그리고 또 뭐 그 남쪽의 그 신대륙이 에덴 동산이라고 그 여겨졌기 때문에 선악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기독교적인 이유로 냉대를 받다고 하고, 하지만 천칠백 년대 초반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특히 이탈리아에서는 토마토를, 토마토를 피, 피레로 만들어서 요리의 재료로 쓰거나 다른 음식에 소스로 곁들여 내가기도 했다. 예. 그렇죠? 음. 토마토가 그러니까 직접 그 밥상에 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탈리아, 지금도 뭐 이탈리아 하면 토마토는 하면 딱 벌써 이탈리아가 딱 떠오르죠. 예. 잘 지중해, 예, 이탈리아, 지중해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지중해 음식에서는 토마토가 빠지면 안 되죠. 그렇죠? 예. 예. 뭐 피자, 피자부터 시작해서 뭐 그 파스타, 뭐, 뭐, 뭐 셀 수가 없죠. 예. 그리고 스페인에서는 매년 토마토 축제를 벌이고 있다. 하지만 서구의 다른 지역에서는 미친다고 주장을 한다고 합니다. 예. <laughs> 옛날 다른 지역에서는 미, 이거 먹으면 미친다 <laughs> 이런 기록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한반도에는 천육백십사 년에 벌써 지봉유서 남만시, 남만은 남쪽의 야만이라는 뜻이죠. 시는 감시자를 써서 남만시라고 풀이를 했나 봐요. 풀에서 나는 감으로 봄에 심어 가을에 열매 맺는다. 맛은 감과 비슷하다. 남만에서 온 것으로 사신이 중국과 조선의 종자를 가져왔다라고 돼 있네요. 그렇죠? 이거 지봉유설에 처음으로 기록된 거 한반도. 그래서 토마토를 뜻하는 이탈리아어 뽀모도로는, 아, 뽀모도로. 이거 예쁜, 예쁘지 않아요? 발음이. 뽀모도로는 황금사과라는 뜻인데, 그리스 신화 중 헤스페리데스 동산에서 자란다는 황금 사과를 말했던 것이라고 추측된다. 아, 이것도 토, 토마토의 원산지가 저 남미의 아주 먼 곳에, 예, 그 당시에 신대륙으로 가면 황금이 나오고 막 그런다고 이제 소문이 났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이 에덴 동산이라고 생각했던 거겠죠, 원산지를. 그래서 뽀모도로. 그러니까 참고로 뽀모도로는 황금 사과다라는 걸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 남자분들 소개팅할 때 가서 뽀모도로의 어원이 뭔지 아세요? 아, 이거 한번 해주셔야죠. 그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그다음에 뭐 스파게티 소스, 케찹. 여러분 케첩 없으면은 뭐 그 소시지 어, 뭐 찍어 먹습니까, 여러분? 소시지 진짜. 야. 궁합이 잘 맞는 음식들이 많죠. 토마토 케첩. 핫도그에 토마토 없이 뭐 돈가스 소스 찍어 먹을 겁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요리, 요리는 뭐 수도 없이 있죠. 이거 뭐. 효용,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리코펜이라고 아까 전에 있었지 않습니까? 이거 왜 이거 저기 잘 안 나와 있네요. 지금 이게 토마토에 대해서 이거 별로 그렇게 좋은 어, 위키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리코펜이라는 게 굉장히 몸에 좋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가 붙어 있어서 항산화 효과 뭐, 뭐, 뭐였지 또 뭐 그 다음에 무슨 남성의 몸에 좋다. 무슨 뭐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뭐 남성 호르몬의 전구물질이 들어있다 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어서 굉장히 하여튼 여러분 토마토는 몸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제가 이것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대학에서 근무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제 동료 중에서 어떤 분께서 이거를 연구하고 계셨어요. 저기, 아, 이걸 연구한 건 아니지만 그, 그 뭐지? 그, 아, 엉겅퀴, 엉겅퀴를 연구하시는 분, 그러니까 식물 전반에 식물학자셨는데, 식물학, 그 응용, 응용식물학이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식물에서 유용한 성분, 그 성, 성분들을 이렇게 추출해가지고 하는 거. 근데 엉겅퀴로, 어, 뭐 고지혈증이나 고혈압을 잡는 법 이런 것을 연구하고 계셨는데, 그분한테 제가 여쭤봤거든요. 만약에 지구상에 딱 한 식물만 남아서 남아야 된다면 선생님께서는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토마토라고요. 단 한 번의 의심도 안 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토마토 많이 드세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떤 의문이냐면 과일인가 채소인가라는 노-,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네, 솔직히 저의 입장으로서는 과일이든 채소이든 무슨 상관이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호사가들은 이런 얘기 좋아하니까 <laughs> 한번 좀 사-, 식물학적으로 토마토의 열매는 개화식물의 씨방이 발달한 것이다. 어, 개화식물의 씨방이 발달한 것이다. 그러니까 꽃 아래 꽃이 있으면 꽃 아래 씨방이 있죠. 그래서 발달. 이에 따르면 토마토의 열매를 과일로 볼 수 있다. 그렇죠? 과일로 볼 수 있죠. 그렇게 보면 이 분류에 따르면 과일이죠. 과일. 근데 우리는 밥상에 뭐 샐러드로 올라오는 그런 게 많으니까 채소로 보는 사람이 많죠. 서양에서도 식사의 주 요일에 쓰기 때문에 채소로 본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천팔백팔십칠 년에 미국에서 과일에는 붙지 않고 채소에만 세금을 붙이는 관세법이 통과됨에 따라서 이 문제가 <laughs> 중요한 법적 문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재밌네요. 이것도. <laughs> 야, 토마토를 이제 수입하는데 여기다가 세금을, 관세를 붙일 것이냐 안 붙일 것이냐. <laughs> 근데 야, 이 논란이 육 년 갔나 봐요. 천팔백구십삼 년에 미국의 대법원은 토마토가 저녁 식사에는 나오지만 후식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하여 토마토를 채소로 <laughs> 판결했다고 합니다. <laughs> 예. 예, 저녁 식사에 그러니까 후식으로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laughs> 우리도 요즘에는 토마토 후식으로 잘 안 먹잖아요. 그쵸? 예, 과일이 아니라 그래서 채, 채소의 느낌인데 여기도 비슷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토, 어, 토마토는 과일과 채소에서 한 자씩 따서 과채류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열매채소라고 한다는 이건 타협해서 그렇게 붙인 것 같네요. 예, 이러한 논란이 있었다. 어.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토마토를 식사와는 별도로 먹는 경우가 많으므로 그렇습니까? 어, 저는 이런, 요즘에는 예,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는 어머니께서 토마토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서, 설탕 뿌려서 많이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먹는 사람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아, 그리고 있잖아요. 유럽에서 제가 알고 있는 상식 하나 알려드리면 유럽에서 그 토마토를 처음에 꺼렸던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어, 가지과 식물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가지과 식물, 유럽에 있는 가지과 식물 대부분이 좀 독이 들어있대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 토마토를 먹기를 꺼렸다고 하는 걸 제가 어떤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토마토라고 하는 것이 의외로 여러 가지 또 알아볼 것들이 있었네요. 예. 이거 예전에 위키에서, 어, 위키 알찬 글에 돼 있던 거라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예. 이거, 이 정보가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예.